할렐루야. 오늘 음, 성탄절 어, 참 우리 온 가족이 이렇게 함께 또 예배를 드리는 것이 또 새로운 것 같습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한번 보면서 환한 웃음으로 인사하죠. 아, 예수님 오신 성탄절 귀한 분이 오셨네요. 이렇게 하면서 합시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자모실도 어, 우리 어, 우리 자모실 늘 우리 아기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엄마들이 수고 많은데 우리 축복의 박수 한번 해줄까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우리 오늘 이제 성탄절인데 우리 어, 우리 주일학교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어, 목사님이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어, 성탄 어, 선물 많이 받으셨나요? 아, 네. 어, 받은 사람도 있고 못 받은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우리 장년들도 어, 자녀들한테 선물 좀 받았나요? 네. <laughs> 네. 네. 어, 뭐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어, 진짜 선물이 사실은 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어, 이 좋은 선물인데요. 아, 우리에게는 이렇게 이런 이제 선물, 성탄절이 되면 선물을 받으면 이 선물이 굉장히 좋고 또 어, 참 어, 기분도 좋고 여러 가지 좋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받은 이런 선물들은 또 날, 낡아서 어, 떨어지기도 하고 또 없어지기도 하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어, 그런 것이 에, 선물입니다. 어, 그러나 이제 오늘 제가 어, 모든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선물, 어, 그리고 절대로 없어지지도 않고 잊어버릴 수도 없는 어, 최고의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에게 제가 오늘 어, 선물을 어, 대신 전달을 하려고 어, 나왔습니다. 어, 우리에게 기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 조금 전에 이제 우리 뮤지컬 팀이 이야기했는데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기적이다. 그죠? 보통 기적이라 그러면 우리는 어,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이제 기적이라고 말하죠. 자, 그럼 우리 어, 다음 세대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소가 들판에서 뭘 먹죠? 네, 풀은 풀을 먹죠. 그런데 그 소에게서 그 젖소가 풀은, 어, 풀을 먹으면 나오는 건 뭐가 나오죠? <laughs> 네, 똥이 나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똥도 나오죠. <laughs> 네, 똥도 나오고 또 뭐가 나와요?
네, 우유가 나오죠. 아, 그죠? 자, 푸른 풀을 먹었는데 우유가 나온다. 이거 기적 같은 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푸른 풀을 먹었는데 어떻게 우유가 나올까? 그죠? 어, 이것도 이제 기적입니다. 어, 최근에 한 집사님이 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갑자기 어느 날 숨쉬기가 힘들어가지고 숨이 잘 안 쉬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급히 이제 병원 응급실을 어, 가게 된 어, 그 이야기를 쭉 해주시면서 이 숨 쉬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더만 이 숨 쉬는 게 기적인 것 같다. 이 숨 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숨 쉬는 것도 있잖아요. 사실은 죄송하지만 세상을 떠나시는 분들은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숨을 못 쉬어가지고 떠나시는 거 아니겠어요? 이 숨을 쉰다는 거, 이건 굉장한 기적 같은 축복입니다. 이런 이제 우리의 기적들 있지만 또 다른 차원의 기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예수님이죠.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예수님. 이제 이 선물을 받은 많은 사람들은요, 정말 또 다른 차원의 인생을 어, 살았습니다. 제가 그 최근에 보니까 여러분들 그 어, 탤런트 정려원 씨 아시죠? 그 아주 예쁘고 요즘 우리 어, 젊은이들이 아주 좋아하기도 하는 그 정려원 씨가 보니까 다섯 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더라고요. 그 이제 부모님이 열심히 새벽기도 가서 이 딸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다섯 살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녔는데 예수님은 사실은 잘 몰랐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그 어, 간증을 하는 걸 제가 보니까 어, 나중에 이제 연기자가 되고 난 이후에 이분이 예수님을 이제 만나게 됐더라고요. 옛날에 이제 처음에 가수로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유명한 탤런트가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자기의 그 살아온 이야기를 쭉 하면서 연기자가 되고 난 이후에 어느 날 이제 친구를 따라서 교회에 갔다가 거기서 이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 신앙 이야기를 하면서 어, 자기의 그 인생의 목표는 뭐냐 하면 주님의 통로가 되어서 세상을 비추는 것. 그 영어로 이렇게 했는데 My all, my everything. 내 모든 것, 어, everything은 예수님입니다. 이런 이제 그 고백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제 그의 그 삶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어, 어떤 그런 이제 간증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사람은요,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나게 되면 교회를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라고 하는 선물을 받게 되면요, 이렇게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한 분, 어, 최근에 우리 한국에서 이분 굉장히 유명해지셨는데, 그 순회 선교단이라고 하는, 아마 이름 들어보셨을 건데, 김용희 선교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지금 이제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이 어, 복음에 관련돼서. 근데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의 아버지가 어, 술집 주인이었어요. 그래서 술집 주인의 아들로 자라나면서 한 번도 자기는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버지도 자기한테 내가 너 사랑한다 이런 말을 한 번도 해준 적이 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늘 자라면서 쓸쓸하고 외롭고, 뭐 부모님도 별로 자기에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혼자 그렇게 쓸쓸하게 그냥 그렇게 이제 자라다가 이제 어느 날 이분도 어, 이런 성탄절인지 모르겠지만 교회를 가게 됐습니다. 교회를 갔는데 거기에서 무슨 이야기를 듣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아니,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이야? 우리 엄마, 우리 아빠도 나에게 관심이 없어. 한 번도 사랑한다고 말을 해준 적이 없는데 교회 가가지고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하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말 그대로 자기 숨이 멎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부모로부터 살아오면서도 상, 이 사랑 그냥 상처만 받아온 그의 인생이었어요. 그래서 아유, 될 대로 되자 이렇게 살아온 인생이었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선물을 받게 되면서 이분이 표현한 건 그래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예수님의 사랑이 자기의 마음을 쫙 비추더라는 거예요. 쫙 비추니까 자기 마음이 너무 좋아지면서 너무 행복해지면서 그때부터 완전히 다른 삶을 이제 살아가게 됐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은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최고의 선물, 예수님이라고 하는 최고의 선물을 주신 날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원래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지금 이번에 영화가 나왔는데 저도 보지 못했지만 신과 함께라고 하는 지금 영화가 아주 나와갖고 뭐 많이 지금 보고 백만이 넘었다 그래요. 그 제가 내, 어, 영화를 보지 못했지만 그 내용이 뭐냐면 일곱 지옥을 통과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지옥 이야기, 지옥 이야기. 예. 그래서 이제 지옥을 통과하면서 이게 이제 불교에서 사실 나오는 이야기인데, 죽으면 이제 지옥 가가지고 일곱 개 지옥을 통과하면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여러 가지 막 고통받고 이런 이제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요, 지옥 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이 있어요. 우리가 태어나서 살다가 때로는 뭐 죄도 짓고 뭐 나쁜 짓도 하고 이런 저렇게 하지만 지옥을 가지 않을 수 있는 선물을 하나님 주신 거예요. 뭐냐 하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이 뭐냐? 예수님인 것인 겁니다. 할렐루야. 모든 죄를 내가 다 대신 내가 다 사해 줄게, 내가 그 죄 다 덮어쓰고 십자가에 죽을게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정표를 보여주신 온 선물이 예수님이에요. 그 성탄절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신과 함께가 그런, 신과 함께는 지옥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니까 이 천국은 잘 모르죠. 근데 오늘 이 성탄절은요, 천국 이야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선물, 이게 바로 이 성탄절에 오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오신 예수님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가 세 가지 성탄절의 기적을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온 거, 이거 기적이다. 하나님 어떻게 사람의 몸으로, 이 기적이다 그랬어요. 두 번째는 처녀가 아기를 가진 게 기적이다. 그죠? 처녀가 어떻게 아기를 가집니까? 이게 두 번째 기적이에요. 세 번째 기적은 뭐냐? 그런 기적을 마리아가 믿었다고 하는 거, 이것이 세 번째 기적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기적, 첫 번째, 두 번째는 아니, 하나님이시니까 할 수 있지. 하나님이시니까 사람 모습으로 오실 수 있지. 하나님이니까 처녀가 아기를 가지게 할 수 있지. 그런데 진짜 기적 중에 기적은 뭐냐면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고 마리아가 그 사실을 믿었다는 거예요. 야, 자기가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기가 생긴 거예요. 그 천사가 와서 말하는 거예요. 너에게 주어진 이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 임마누엘 예수님이 될 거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고 하는 정표가 될 거야 라고 마리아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마리아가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믿어지세요? 아무도 안 믿어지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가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기를 가졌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이 믿음이 기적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기적이 가장 놀라운 기적이다.
성탄절은 이 마리아처럼 이 땅에 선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지옥 일곱 문 아무 필요 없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선물인 예수님이 오신 날이라는 사실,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꼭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말씀을 마치겠는데요. 우리 친구들, 자, 오늘 목사님이 이 선물을 하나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 선물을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요. 우리 장년들도 손 들어줬습니다. 이 선물을 받고 싶은 분? 안 받고 싶은 분도 계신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손 내리시고. 자, 그러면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우리 여기 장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주실 때, 선물을 드릴 때에, 자, 우리 대표로 예찬이가 나와봐. 아, 아, 자, 아, 제가 선물이 어떻게 가는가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제가 예찬이에게 선물 주는 거예요. 예찬아, 여기 선물 있어
감사합니다.
라고 받으면 이건 누구게 돼요? 예찬이게 되는 거예요. 그죠? 고마워. <laughs> 그런데 제가 예찬아, 내가 너를 선물을 준비했어. 그런데 예찬이가 전 싫어요 이렇게 한번 말해봐. 예찬아, 선물 있어.
싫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선물은 예찬이가 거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지. 고마워. 잘 가. 좀 더 나중에 봐. 이 부에도 해야 되니까. <laughs> 아, 나중에 예찬아. 아. 자, 선물은 이것입니다. 선물은요. 근데 아, 들어가 버렸네. 선물은 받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계산 안 하는 거예요? 선물은 계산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받아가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간단한 거지만 선물은 내가 받아야지 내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선물을 줘도 아주 싫어요. 그러면 이 선물은 내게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원리가 여기 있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를 천국으로 가게 할 수 있는 예수님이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셨어요. 자, 이 선물을 받느냐 안 받느냐, 그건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나에게 달려 있어요. 자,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선물로 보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라고 선물을 받으면 내가 이제 일곱 지옥 안 가도 돼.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그 예수님을 선물로 받고 싶습니다 하는 분들은 크게 한번 아멘, 아멘 보세요. 여러분 선물 받고 싶습니까?
아멘이죠. 저도 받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선물을 한번 받아보죠. 어떻게 이 선물을 받느냐? 자, 이제 이 시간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선물을 받는 과정이에요. 눈을 뜨고 해도 좋아요. 자, 가슴 손을 얹어봅시다. 오른손 딱. 이제 선물을 이제 여기서 이제 받느냐 안 받느냐 여러분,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천국이고, 안 받으면 신과 함께 지옥, 그, 이러고 지옥 가야 되는 거죠. 자, 이 선물을 받는 과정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줬다. 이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이제 이 선물을 받는 기도를 저를 따라 하면 눈 뜨고도 좋아. 오늘 눈 뜨고 해도 괜찮은 게 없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성탄절에
성탄절에
저의 죄를 위해서,
저의 죄를 위해서,
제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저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선물을
오신 예수님 선물을 제 마음에 받습니다.
제 마음에 받습니다.
들어오셔서 제 인생의 구원자가 되어 주십시오.
들어오셔서 제 인생의 구원자가 되어주세요.
예수님 선물
예수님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축, 선물 받은 거 축하합니다. 우리 축복의 박수 한번 할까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세상에서요 가장 귀한 선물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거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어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가슴에 손을 얹고 이 기도를 따라 하신 분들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다 그랬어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선물, 이 성탄절 오신 예수님 선물을 우리가 지금 다 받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아기들까지도 영원한 생명을 얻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제 한 가지 하고 오늘 마치게요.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오신 이 성탄에 오신 예수님, 이 예수님께 우리는 오늘 여기도 나오지만 동방 박사들은요, 먼 곳에 찾아와서 어떤 예물을 드렸죠? 우리 친구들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세 가지 예물 드렸는데, 첫 번째 황금, 두 번째 유향, 세 번째 몰약을 드렸어요. 아주 소중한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우리 온 성도가요, 예수님 오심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 예물을 한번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기본 찬양대 나오셔서 이제 우리가 찬양을 같이 이제 불러줄 텐데요.
이 시간에는 우리가 정말 이렇게 최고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우리도 이제 동방박사처럼 목자들처럼 우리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시간 이제 예물을 드리는 그런 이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 이제 어, 주일학교 아이들이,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도 어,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정성껏 어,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한번 해보는 거죠. 어, 없는 사람은 그냥 손만 뒀다 빼도 돼요. 어, 마음을, 마음을 넣으면 되니까. 할렐루야. 어, 우리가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어, 어, 미리 어, 예물 준비하는 사람은 손만 넣었다 빼요. 예, 그러면서 속으로 기도해. 예수님 제 마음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옛날에 어디 교회는요, 어, 그러니까 어떤 애가 그 헌금 바구니에 덜, 덜썩 주저앉더라는 거예요. 왜 그러니? 저는 준비가 돼 저를 드릴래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어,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 찬양 들으면서 준비한 예물을 우리 동방박사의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동방박사의 마음으로 이 땅에 우리에게 선물로 오신 예수님 이 드려진 예물 우리 친구들 함께 제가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신 성탄절, 우리 위해서 이 땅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신 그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영아부부터 우리 샬롬부까지 우리 마음을, 우리의 정성을 주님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는 동방박사의 마음으로 이 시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받으시고 이 예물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축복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예물 드린 모든 손길 손길과 사랑하는 자녀들과 사랑하는 가족과 부모님과 모든 삶 가운데 풍성하여서 이 귀한 구원의 축복의 성탄절에 큰 기쁨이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예물들 우리 아이들 우리 축복의 박수 한번 할까요?
이제 우리 한번 다 자리에서 일어나 봅시다. 이렇게 기적으로 오신 예수님, 이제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그 선물도 받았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한 주님 앞에 예물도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 이 시간 이제 기쁘다 구주 오셨네 힘차게 같이 한번 찬양하고 제가 축도할 텐데요. 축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하기 전에 우리 한번 서로 보면서 이렇게 한번 손도 잡아주시면서 예수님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레이토로교회는 올라오세요. 미리 준비하시고. 아. 우리 시간 기쁘다 구주 오셨네 힘 박치면서 기쁘게 찬양하고요. 오늘 축도함으로 어, 성탄 예배를 오늘 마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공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삼 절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너무나 너무나 귀한 아들이라고 하는 선물을 사랑 보따리에 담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은혜가 이 성탄절의 주인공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의 선물을 오늘 다 한 분 한 분 마음에 받아가지고 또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모든 삶 위에 특별히 오늘 성탄 예물을 정성껏 준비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축복된 손길 손길 위에 또 이 성탄을 위하여 함께 준비하고 참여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우리 다음 세대 각 부서의 아이들, 또 부모님들, 또 우리 찬양대, 또 레이 돌교 모든 이들, 또 이 성탄절에 나와서 주차 봉사로 이모저모로 봉사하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